조경과구들장입니다. 예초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연료입니다. 잘못해가지고 현장에 가지고 시동이 안 걸리거나 아니면은 엔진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가능하면은 이십오 대 일 같으면 이십오 대 일 정확하게 맞춰주는 게 좋고, 오십 대 일 같으면 오십 대 일 정확하게 맞춰주는 게 좋은데, 피티병 요거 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오십 대 일짜리는 요게 뚜껑에 다섯 개, 이십오 대 일 같은 건 열 개입니다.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채우면 구십 퍼센트. 요렇게 요렇게 하나 충분히 따라주고, 둘, 셋, 넷, 다섯 개입니다. 가득 채워주는 게 요령입니다. 오십 대 일 같으면 가능하면 오십 대 일 정확히 맞추는 게 좋은데, 그러지 못할 때가 있을 때는 사십오 대 일은 괜찮은데 오십오 대 일은 안 된다. 뒤집어주고 바로 놓고 뒤집어주고 완전히 희석한 다음에 예초기에 넣어야 된다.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끝.